준비를 하거나 아니면은 어, 다른 학생이 발표하는 걸 들으면서 궁금했던 점은 어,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안재현 학생이 발표한 내용 중에서 scar stage에 있는 궤양들은 다 약간 중심으로 모이는 듯한 별 모양을 하고 있는 사진이 있었던 것 같은데 다 거의 대부분 다 그렇게 보이는지 궁금했습니다.
네, 어, scar stage의 ulcer에서 별처럼 fold가 모이는 게 예, 전형적인 소견인지 다른 모양으로 보이는 경우는 없는지 질문하신 거잖아요. 좋습니다. 에이에이치에스 시스템에 따른 어, 위궤양의 분류에서는 active, healing, scar 전부 일, 이, 일, 이, 일, 이 이렇게 나누게 되어 있고, 일은 red scar, 이는 white scar라고 하는데요. Red와 white는 애시당초 ulcer가 있었던 부분에 새 살이 차 올라가지고 regenerating epithelium, 재생 상피가 아직 붉은색인 경우는 red, 오래돼가지고 완전 흉터처럼 하얗게 되면 white, 이렇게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ulcer crater에 해당하는 변화는 표현하지만 주변에 fold 변화는 표현해주고 있지 못합니다. 이 이름 자체가. 어, 실제로는 어떻게 되느냐? 여기가 궤양이 있었다고 치면은 어, 어떤 경우는 신 선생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이렇게 별 모양의 fold, fold가 예쁘게 converging 하는 경우가 있고, 또 어떤 경우는 fold가 한쪽 방향에서만 이렇게 생긴다거나, 또 경우에 따라서는 fold가 궤양 자체가 이렇게 linear하게 아물면서 fold가 뭐랄까 약간 parallel하게 이렇게 모이는 경우 등등 다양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scar만 있고 fold 변화가 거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이유는 아직도 명확하지 않는데, 보통은 fold가 생기는 것은 주변이 점막이 딸려오는 거거든요. 근데 위라는 게 복부의 상단부에 좀 매달려 있는 장기고 주변으로부터의 좀 텐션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부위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위체부 소만에 생기는 경우는 이런 식으로 궤양이 힐링이 잘 되고요. 위치에 따라서 정상 궤양이 정상 궤양이 이렇게 텐션을 받는 그 모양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아요. 요약해서 얘기하면은 어, 별 모양처럼 fold가 모이는 게 가장 전형적인 소견이지만 위치나 궤양의 성상에 따라서 다양한 fold change를 동반한 상태에서 힐링이 된다. 답변이 되었습니까?
네.
좋습니다.
어, 저는 제가 준비하면서 약간 궁금했던 게 있는데, 이제 내시경적 지혈술에서 어, 효과가 가장 좋은 것은 그냥 비슷비슷, 효과는 다들 비슷비슷하다라고 하는데, 그래도 병원에서 조금 더 많이, 실제로 많이 사용하게 되는 방법이 있는지, 그럼 그렇다면 만약에 있다면 그 이유가 무엇인지 조금 궁금했습니다.
어, 지금 질문하신 내용은 어, 소화성 궤양 출혈 환자에서 사용할 수 있는 내시경 지혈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무슨 차이가 있는지, 어, 효과는 어느 정도인지, 또 치료 방법에 따른 효과의 차이가 있는지, 실제 병원에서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런 것 등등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혈술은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전통적인 방법은 electrocauterization, 전기로 이렇게 응고 괴사를 일으켜 가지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injection. Injection은 출혈 부위 옆에 주사를 해가지고 어, injection된 액체, saline 그리고 에피네프린 섞인 거, 액체가 혈관을 눌러주는 효과, tampon 효과라고 하거든요. Tampon 효과에 의해서 지혈이 나는 지혈. 그 다음에 혈관이나 그 주변을 직접 잡아주는 clipping. 그리고 마지막은 다른 거예요. 다른 거는 뭔가를 뿌려주거나 여러 종류의 뿌려주는 물질들이 주로 이쪽에 해당하는데 argon plasma coagulation이거나 기타 등등인데 others는 아직 효과가 입증되어 있지 않습니다. 주로 이 세 가지인데 전체적인 효과는 electrocauterization과 injection과 clipping이 비슷하다고 하나 초기 효과는 injection은 어, Injection은 여기서 피가 나면 주변에 주사를 해가지고 눌러주는 효과이기 때문에 injection fluid가 빠지면 다시 피가 나기 쉽거든요. Injection fluid가 빠지기 전에 혈관 내에 다 혈전이 생기고 꽉 막혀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injection은 쉽고 초기에 효과적이지만 오래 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실제로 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injection plus cauterization. 일단 피가 나는 부위를 injection 시켜가지고 조금 안정시킨 다음에 거기를 어, coaptive coagulation이라고 하는데, coaptive는 꾹 눌러서라는 뜻이거든요. 꾹 눌러서 전류를 통과시키고, 결국은 전류를 통과시킨다는 것은 전류에 의해서 열이 생기는 거거든요. 열을 통과시키는 거예요. 꼭 눌러준 상태에서 열을 주면은 그 혈관이 딱딱하게 되는 효과거든요. 그래서 injection 더하기 coaptive coagulation을 하는 거고, clipping은 대부분 이렇게 아주 출혈 포인트가 잘 보이는 경우, 딱 혈관이 거기서 피가 이렇게 막 펑펑 난다, 거기만 잡으면 될 것 같다, 딱 그 한 자리가 명확하게 보이는 경우는 클립으로 이렇게 잡기도 하는데, 어, 클립은 좀 뭐랄까 위치나 접근 각도에 따라서 쉬운 것도 있고 어려운 것도 있어요. 클립은 각도가 중요하거든요. 평소에 각도로 정면으로 갈 수 있으면 되게 좋은데 비스듬하게 돼 있으면 눌러주거나 주사는 할 수 있으나 클립은 좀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클립은 약간의 난이도가 있다. 그리고 클립은 혈관이나 혈관 주변을 직접 잡아주는 거기 때문에 약간 빗나가서 잘못 잡으면 오히려 피가 더 나버리는, 긁어 부스럼되는 효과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경험이 적거나 위치가 어렵거나 혹시 내가 실패해서 백업으로 도와줄 사람이 없는 경우, 그런 경우는 무리해서 clipping을 하지는 않습니다. 어, 위에 생기는 malignancy 중 어, adenocarcinoma, 일반적인 위암과 어, lymphoma의 구분 방법에 대한 질문인데요. Lymphoma는 어, 얘기했듯이 소견이 다양합니다. 그래서 MALT lymphoma처럼 위염처럼 보이는 그런 lymphoma부터 어, Borrmann type와 유사한 lymphoma까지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실제 내시경하는 의사들은 뭔가 느낌이 안 좋아서 암인 것 같긴 한데 이지씨나 AGC 같지가 않다 싶을 때 흔히 가장 먼저 의심하는 게 lymphoma입니다. 따라서 전형적인 이지씨나 AGC 소견이 아닌 것 같다 할 때 의심하는 거고요. 어, lymphoma 양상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Borrmann 타입 투, Borrmann 타입 투 유사 lymphoma가 있는데 논란의 여지는 있으나 Borrmann 타입 투는 이렇게 mass가 있다가 가운데가 necrosis가 돼가지고 이렇게 된 게 Borrmann 타입 투라고 보는 거거든요. mass가 있다가 가운데가 근데 lymphoma는 submucosa에 주로 있거든요. 그래서 mucosa의 mass가 이렇게 생긴 게 아니고 submucosa에서 이렇게 submucosa에서 이렇게 밀고 올라왔다가 가운데가 커지니까 녹는 거거든요. 녹는 거 이렇게 보시면 어, 결국은 비슷할 수 있는데 실제로 약간 다를 수 있어요. 예를 들면 Borrmann 타입 투의 경우는 암인 경우가 많아요. 전체가 덩어리였기 때문에. 근데 lymphoma는 이쪽이 점막하였기 때문에 정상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겠죠? 아래측에서 자랐으니까. 그리고 이유는 정확히 알 수 없으나 여기 이 부분, 여기가 이제 궤양을 둘러싸고 있는, 함몰부로 둘러싸고 있는 bank, 제방, 제방 같은 부분인데 제방을 위에서 보면 비교적 좀 제방이 두껍고 균일하게 보이는 경우는 Borrmann 타입 투인 경우가 많고, 제방이 좀 제방이 bank가 두껍고 얇고 경우에 따라서는 아주 얇은 부분도 있고 전체적으로는 여기보다 좀 더 얇은 이런 경우가 Borrmann 타입 투보다는 lymphoma를 favor한 소견이에요. 그런데 어, 모든 진단은 어, prevalence를 고려해야 돼요. 그래서 Borrmann 타입 투가 십이라고 한다면 lymphoma는 일이거든요. 음? 그래서 어, 어떤 특정 소견이 보였을 때 lymphoma를 먼저 의심한다 라고 하려면 대략 그 소견이 열 배 정도는 더 lymphoma를 favor해야 되거든요.
왜냐, 빈도를 고려하면. 그래서 결국은 소견이 열 배 정도 lymphoma를 favor한 소견은 없어요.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답을 알고 나서 보면은 아, 정말 lymphoma처럼 생겼네. 정말 Borrmann type 사처럼 생겼네. 이렇게 나오 확인할 수 있으나 소견만 보고 구분하기에는 참 무척 어렵다. 왜냐? AGC Borrmann type 투가 lymphoma보다 열 배는 많기 때문에. 그래서 비록 lymphoma처럼 보이는 소견이어도 막상 조직검사해보면은 adenocarcinoma로 나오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요약하면 구분점이 있기는 하나 incidence, prevalence가 너무 차이가 나가지고 결국은 정확한 구분은 무척 어렵다. Incidence가 일 대 일이었으면 어느 쪽이 더 많다 적다 이거 할 텐데 이런 차이고요. Borrmann type 사 비슷한 거는 Borrmann type 사는 주름이 두꺼워지고 주름주름 사이가 좀 얇아지면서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엉겨 붙어서 되는 게 이제 Borrmann type 어, 사인데 lymphoma도 Borrmann type 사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어, Borrmann type 사는 표면이 모자익 패턴으로 보이고 그리고 비교적 균일하고 이렇게 보이고 잘 expansion이 잘 안, expansion이 잘 안 되는 게 특징인 반면 Borrmann type 사와 유사, 유사한 lymphoma는 Borrmann type 사와 비슷한 lymphoma는 모자익 패턴보다는 조금 매끈매끈하고 그 다음에 expansion은 잘 되는 어? 그런 타입이거든요. 근데 adenocarcinoma하고 lymphoma는 워낙 족보가 달라요. 족보가. Adenocarcinoma하고 lymphoma는 워낙 모양이 확연히 다르기 때문에 어, 실제 어, 진단, 조직학적 진단에서 어려운 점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lymphoma는 거의 잘 나와요. 조직검사에서. 거의 잘 나와요. 거의 잘 나오고. 근데 adenocarcinoma는 잘 안 나오는 수가 꽤 있어요. 특히 necrosis가 심하거나 Borrmann type 사여가지고 표면은 정상이고 표면 아래쪽으로만 expansion 되면 조직검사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약하면 lymphoma와 adenocarcinoma가 의심될 때 조직검사로 확인되는 경우가 매우 많지만 조직검사가 암으로 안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대부분 lymphoma보다는 adenocarcinoma 쪽이다. 재검해보면. 그래서 두 번, 세 번 조직검사에서 lymphoma로 나오는 경우는 좀 드물고 그냥 adenocarcinoma처럼 나온다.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 또 lymphoma 중에서도 좀 low grade인 경우는 조직 검사에서 안 나오는 예도 있거든요. 뭐 이제 깊게 들어가면 뭐 다양하지만 대강 이 정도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또 다른 질문할 거 없습니까? 그러면 시뮬레이터 훈련을 좀 더 하는 것으로 오늘의 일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